안녕하세요. 여행 꿀팁 여우입니다. 오늘은 강화도 당일치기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교동도부터 석모도까지 하루 만에 강화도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알찬 일곱 곳을 준비했어요. 아침 일찍 출발해서 해질녘까지 강화도를 제대로 즐겨보시죠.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연미정이에요. 강화도에서 사진 찍기 좋은 숨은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. 특별한 점은 바로 북한 땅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정말 신기하죠? 연미정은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해 있어서 서해로 흘러가는 물길 모양이 제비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. 강화 십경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해요. 아쉽게도 정자 양쪽에 있던 큰 나무 중 하나가 벼락을 맞아 쓰러져서 예전만큼 완벽한 모습은 아니지만 여전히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요. 이곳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. 다른 정자들과 달리 바닥이 나무가 아니라 돌로 되어 있어요. 정자에 앉아서 잠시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. 저 건너편이 바로 북한 땅이라니 참 묘한 기분이 들어요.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강화역사박물관이에요. 고인돌공원과 자연사박물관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시간이 넉넉하시다면 세 곳 모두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고인돌공원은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. 입장료는 삼천 원이고 자연사 박물관과의 통합권이에요. 박물관 앞에는 귀여운 캐릭터들도 만들어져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좋아요. 일 층에서는 강화동종과 옛 강화도 지도를 보실 수 있는데 옛날 강화도의 모습이 지금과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면 강화도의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의 소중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어요. 특히 신석기 시대 토기들이 거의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에요. 반달돌칼 같은 청동기 시대 유물들도 직접 볼 수 있고요. 고려시대로 넘어가면 아름다운 고려 청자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정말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이에요. 강화도의 깊은 역사를 차근차근 살펴보기에 정말 좋은 곳이에요. 세 번째 코스는 교동도에 위치한 화개정원이에요. 입장료는 일 인당 오천 원이고 모노레일을 타고 전망대로 올라갈 수 있어요. 하지만 대기줄이 길 때가 많아서 걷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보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답니다. 화개정원에 들어서면 먼저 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여러분을 맞이해 줄 거예요. 봄철에는 특히 꽃 냄새가 정말 좋아요. 랜드마크처럼 되어 있는 자전거 조형물도 멋지고요. 이곳에는 특별한 역사적 의미가 있어요. 바로 연산군이 유배됐던 곳이거든요.
연산군이 소달구지를 타고 왔던 모습을 재현해 놓은 것도 볼 수 있어요. 깔끔하게 복원해 놓아서 당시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어요. 걸어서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에는 데크길과 일반 산책로 두 가지가 있는데 데크길이 조금 더 가까워요. 조금씩 올라가면서 보이는 풍경들이 정말 아름다워요. 수선화도 피어 있고 점점 시원스러운 조망이 펼쳐져요. 전망대에 도착하면 정말 압권이에요. 화개정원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뷰거든요. 교동 저수지와 북한 땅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시원스러운 조망이 정말 멋져요. 모노레일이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고요. 전망대에는 휴식할 수 있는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어서 잠시 앉아서 경치를 감상하며 쉬어가실 수 있어요. 전망대를 한 바퀴 돌면서 화개정원 전체를 내려다보는 것도 정말 좋아요. 날씨가 맑으면 멀리 북한 땅까지 또렷하게 보여서 더욱 감동적이에요. 곳곳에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서 인생샷을 남기기에도 완벽한 장소예요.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교동도 대룡시장이에요. 이곳은 정말 볼거리, 먹거리가 풍부한 곳이에요. 주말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주차가 어려울 수 있으니 조금 떨어진 곳에 주차하고 걸어가시는 걸 추천해요. 대룡시장에 들어서면 정말 다양한 먹거리들로 가득해요. 가장 인상적인 건 이발관에서 국수를 파는 독특한 풍경이에요. 정말 신기하죠? 조청, 생복, 부각 등 강화도 특산품들을 직접 맛볼 수 있어요. 특히 떡을 직접 뽑아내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데 갓 뽑아낸 떡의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. 시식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이것저것 맛보는 재미가 쏠쏠해요. 사람들이 주말에 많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시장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사람 구경하는 재미도 있어요. 강화도의 정겨운 시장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필수 코스예요. 다만 사람이 정말 많으니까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둘러보세요. 다섯 번째 여행지는 석모도 칠면초 군락지예요. 새롭게 정비된 주차장과 바닷가로 이어지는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구경할 수 있어요. 칠면초는 한국과 일본 바닷가에 자생하는 한해살이 풀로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요. 가을이 되면 온 군락지가 빨갛게 물들어 정말 장관을 이루는데 아직 빨갛게 물들기 전이라도 초록색 칠면초들이 만들어내는 풍경이 아름다워요. 칠면초 군락지로 내려가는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직접 걸어가면서 느끼실 수 있어요.
데크길을 따라 걸으며 삼백육십 도로 펼쳐지는 바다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서 자연 속에서 힐링하기에 완벽한 장소예요. 데크길 중간쯤에서 한 바퀴 돌면서 전체적인 풍경을 감상해보세요. 칠면초가 빨갛게 물들었을 때는 정말 장관이겠지만 지금 이 푸른 모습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어요. 여섯 번째 코스는 외포항 수산물직 판장이에요. 강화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신선한 해산물이죠. 외포리는 특히 젓갈로 유명한 곳이에요. 직판장 안에 들어가면 정말 다양한 해산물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싱싱한 생선들이 가득하고 조개 종류도 정말 많아요. 모든 해산물들이 싱싱해 보여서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예요. 외포리가 젓갈로 유명한 곳이라서 젓갈 종류도 엄청 다양해요. 지금이 밴댕이 철이라서 밴댕이회가 특히 인기예요. 한 접시에 일만 오천 원 정도로 가격도 합리적이에요. 싱싱한 회를 맛보거나 강화도 특산 젓갈을 구매해서 집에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. 직판장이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신선도도 보장되니까 꼭 들러보세요. 마지막 일곱 번째 코스는 강화도의 대표 사찰인 전등사예요. 부처님 오신 날이 가까워지면 특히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. 주차장만 봐도 정말 많은 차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관람 시간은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오 시 삼십 분까지이고 주차장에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전등사에 도착할 수 있어요. 입구부터 아름다운 연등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어서 눈이 즐거워져요. 청룡색 연등들이 정말 아름다워요. 입구에서 강화삼성, 즉 정족산성에 대한 안내를 볼 수 있어요. 전등사는 정족산성 안에 자리하고 있거든요. 들어가면서 보이는 풍경도 정말 아름다워요. 전등사의 자랑거리 중 하나는 바로 이 오래된 나무들이에요. 수령 칠백 년 된 은행나무 보호수가 있고 오백 년 된 고목도 있어요. 정말 웅장하고 역사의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. 대웅보전 앞에 도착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연등들이 알록달록하게 아름답게 달려있고요. 내일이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행사 준비로 굉장히 바쁜 모습이에요. 대웅보전을 중심으로 여러 전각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어요. 위쪽으로 더 올라가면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건물들도 볼 수 있고요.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삼성각까지 올라가면 전등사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어요. 여기서 보는 전등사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. 정족산성 안에 자리한 전등사는 단순히 절을 구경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. 우리나라 역사의 한 페이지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이거든요. 오늘 강화도 당일치기 여행 코스 어떠셨나요? 연미정에서 북한 땅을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등사의 웅장한 아름다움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진 강화도를 만끽할 수 있는 알찬 코스였어요.
각 장소마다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되고 식사 시간까지 포함해서 하루 종일 알차게 보내실 수 있어요. 주요 관광지들은 주말에 주차가 어려울 수 있으니 일찍 출발하시거나 조금 떨어진 곳에 주차하고 걸어가시는 걸 추천해요. 편한 신발과 카메라는 필수예요. 특히 화개정원과 전등사는 걸어 올라가는 코스가 있으니 편한 신발을 꼭 준비하세요. 강화도 당일치기 여행, 이 일곱 곳만 제대로 돌아봐도 정말 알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 강화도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에는 더 좋은 여행 정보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지금까지 여행 꿀팁 여우였습니다.